자, 영상이 촬영되었어. 자, 아빠가 가르쳐 줄게. 줘봐. 자, 오늘은 공구 사용법에 대해서 가르쳐 줄 거야.
네.
알았어? 자, 이거 멋있는 드라이버 있지?
네.
봐봐. 앞에 드라이버야, 드라이버.
네.
이런 드라이버.
네.
드라이버 비트.
아, 저, 저, 아빠,
네.
이거를 일단, 일단, 봐봐.
봐봐요.
보이지?
좁으잖아. 니 때문에.
엄청 잘, 어? 조용히.
그냥 먹어.
조용히. 어, 지금 촬영하는데. 조용히 안 하면 안 한다.
니 때문에 했잖아.
끊는다. 어? 주워 주세요. 너네 둘이 싸우면은 저 뒤에. 시완이 뒤에 봐봐.
아빠 형아 먼저도 했어요.
아빠 도안이 먼저 그랬어요.
어?
알겠죠?
아니야, 아니에요.
너네 싸우면 안 한다 이제.
아, 또 아니다고?
자. 어?
어, 또 아니다고?
자, 집중.
알겠어요. <laughs>
집중.
아니에요.
집중. 자, 드라이버를 당기고 낀다.
아빠,
그리고 이 드라이버는 시안아 봐봐.
왜 누가 말해 이렇게 했어?
이렇게 돌리는 사람도 있고,
니 내 말하지 마.
응, 나 이거 볼 거야.
어?
아빠 영화 해주세요.
이렇게 돌리기도 하는데, 봐봐. 시안아, 아빠가 한번 보여줄게.
형아, 니도 말하지 마.
이거는 어느 쪽으로 돌아가고 있어, 이게? 이쪽으로 돌아가고 있지.
네.
이거는 나사를 잠그는 거야. 이렇게 하면 잠그는 거지. 손을 여기 잡고 잠그는 거지.
형아 보여주지 않.
근데 요거를 스위치를 뒤로 하면은, 스위치를 뒤로 하면은 봐봐.
딱 누르면 이러면
방향이 어느 쪽으로 돼? 반대로 돌고 있지. 이건 푸는 거야. 반시계 방향으로 이게 풀어지는 거야.
오케이, 나도 해볼래요.
봐봐, 이렇게 풀어지는 거지. 이거는 전진, 후진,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그리고 요거를 딱 눌러서 요거를 밸브를 딱 돌리면 잠기는 거야. 그냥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거야. 손으로 이렇게 돌리는 거야.
아, 그래요? 그러면 한번 이걸 더 이렇게
해봐. 돌려. 오! 그리고 여기를 잡고 잡고 해도 되고, 어떤 드라이버가 있다.
검증 잡고
자, 잠, 어! 잠그는 거. 지금 푸는 거지.
잡고 이쪽에서 이쪽으로 하면
푸는 거야 지금. 네.
하면
잠그는 거 됐어.
성공.
그건 안 잠궈도 돼. 얘는 후진, 전진, 드라이버 잠그는 거 뒤로 했을 땐 후진.
오케이.
자, 멋진 드라이버.
이 그거 그거 야
야,
영상.
야.
니 지금 안 하잖아.
영상 끝. 자, 이제 손 흔들어서.
아, 줘, 줘, 줘.
오.
아니, 니가 안 놀잖아.
아빠 이거 내 거야.
이거 제가 샀죠, 아빠.
이거 아빠 이거 샀어, 아빠. 하나로 안 내려봐.
빠이빠이 해야지. 싸우, 싸우지 말고.
박간이 바보라고 알겠어.
아,
자. 바, 어?
종훈아 바보.
다음부터 아빠 이렇게 싸우면은 제작소 안 데려온다.
아빠 저 휴대폰 주세요.
안 돼요. 안, 아빠, 안 돼, 안 돼.
제작소 안 데려온다.
저만
알겠어, 안 돼, 안 돼.
싸울 거야, 안 싸울 거야?
들어줘요.
저만, 저만.
싸울 거야, 안 싸울 거야?
저, 저.
전염.
오늘은 공부에 관한 가르쳐줬어. 아빠 제작소에서.
저도요, 저도요.
알았지? 끝!
저도요. 왜 끝이에요?
빠이빠이 해야지. 끝.